네, 오늘은 음, 함께 팔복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팔복이라 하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꽤나 많이 들어왔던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팔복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이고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그 말씀도 우리가 여러 번 들어왔고 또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거나 또 충고를 할 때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팔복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이고 특별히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는 거에 해당하는 첫 번째 말씀입니다. 혹시 산상수훈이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산상수훈. 어, <clears throat> 본문의 앞선 구절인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냥 산상수훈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치는 교훈, 즉 긴 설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이 산상수훈이라는 내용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이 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이 말씀을 통해서 선한 행동을 하며 살아라 정도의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의 마음과 삶 전체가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본문이 바로 산상수훈이기도 합니다. 겉으로만 바르게 보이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동기와 태도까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오늘 산상수훈의 첫 번째 구절이자 이 뒤 이후의 내용까지를 포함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지침서를 산상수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시작하시면서 팔복을 가장 먼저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를 선언하시면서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부유하고 강한 자들이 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어떻게 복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 복은 세상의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도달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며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팔복을 잘 살펴보면 팔복이 단순히 윤리적인 요구가 아닌 성령으로 거듭난 자에게 나타나는 열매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여덟 가지의 복, 팔, 팔복입니다.
예수님은 제자와 무리를 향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과 복된 상태를 먼저 보여주심으로 이후에 은혜 안에서 이것들이 이해될 수 있도록 그러한 말씀의 방향을 잡으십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팔복 중에 가장 첫 번째 복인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 또한 성도의 정체성이 어떤 마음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몇 번이고 곱씹어 볼 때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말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혹 불편함을 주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하는데 어떻게 가난이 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상 그 누구도 가난을 복으로 여기는 자는 아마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앞서 말한 것처럼 팔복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의 선언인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맺어야 할 열매이자 삶의 모습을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선언한 것이 심령의 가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심령의 가난이 있어야만 이후에 나오는 일곱 가지에 이어져 나오는 복들이 어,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심령의 가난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육적인 빈곤, 재정적인 빈곤, 돈이 없는 가난의 상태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영적인 빈곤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특별히 마태복음의 맥락에서 이를 이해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각 복음서가 기록된 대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태복음은 누가 읽도록 기록되었을까요? 누구를 주로 독자로서 여기고 마태복음을 기록했을까요? 어, 유대인이었던 마태는 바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 산상수훈의 첫 번째 말씀을 기록해 나갑니다. 그렇다면 당시 유대인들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주의자들, 하나님 나라의 복을 얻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했습니까? 율법을 지킨다든지 혹은 자신의 행동을 거룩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이 유대인들 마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잘 지키는 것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난지 팔 일 만에 행하는 할례와 같은 것들이었죠. 그래서 이것들을 잘 지키는 영적인 지도자들은 그 당시에 어떤 모습을, 어떤 대상이었습니까? 존경과 선망의 대상이었죠. 그들의 삶은 말씀과 율법 아래에서 잘 살아내면 살아낼수록 겸손이 아닌 존중과 어떤 교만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 마태복음에서 등장하는 팔복을 이야기하면서 심령의 가난, 곧 영적인 채움이 필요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유대인에게 팔복의 말씀은 영적 자부심과 행위의, 행위로서의 의를 드러내는 것을 정면으로 흔들어 버리는 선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곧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영적 무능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기 자신을 낮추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곧 율법의 행위로는 갈 수 없는, 이룰 수 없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가난한 마음, 은혜를 구하는 믿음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이 이 심령의 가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를 인정하는 것, 곧 복음의 시작점이 되는 거죠. 이것은 단순한 겸손의 미덕이 아니라 죄인이 된 자가, 죄인인 자가 회개하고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심령의 가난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문이 의미하는 바를 보다 정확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함께 보는 성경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원어로 이 헬라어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을 이렇게 찾아보면 어떤 구절이 있을까요? 헬라어 본문은 먼저 복된 자들이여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상태를 의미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바로 복된 자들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가장 먼저 헬라어에서는 복된 자들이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여 라고 시작하면서 그렇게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가난한 자들이라는 본문으로 이어지는데 이 가난한 자들은 경제적 가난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앞서 말한 여러 가지의 문맥적인 상황과 역사적인 배경을 고려해 볼 때 이것이 어떤 육적인 가난의 상태를 이야기하기보다 어, <clears throat> 우리의 의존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의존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게 더 바른 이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단어는 어, 실제로는 아주 가난한 상태를 의미하는데 아무것도 없이 타인의 자비만을 의지해야 하는 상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헬라어인 프토코이는 단순히 재정적으로 부족한 정도가 아니라 철저히 의존하고 무력하며 엎드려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단어가 동일하게 쓰인 구절들을 보면 거지를 의미할 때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나사로 거지라는 거지 나사로를 이야기할 때 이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난한 자는 철저하게 하나님에 의존되어야만 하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의미인 거죠.
그리고 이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하면서 어디에 있어서 가난한 자냐라고 말할 때 영에 있어서 가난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헬라어 본문의 순서는 먼저 복된 자들이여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가난한 자들, 그 다음에 영에 있어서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영적 무력함을 아는 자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영에 있어서 가난한 자들은 영적으로 철저하게 무능하여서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이 영에 있어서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개역개정에서 우리에게 번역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부분은 어, 직역하면 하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의 경외감을 반영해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기보다 하늘의 나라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은 심령이 가난한 자, 즉 자신을 의지하고 의지하지 않고 철저하게 무능하여서 의존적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할 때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하늘이 그들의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은혜가 임하는데 이것이 심령이 가난할 때 임한다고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본문인 거죠. 이 나라가 죽은 후에 천국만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현재적 의미에 있어서도 그 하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약에서도 동일한 의미로 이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서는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 마음이 상한 자를 하나님께서 돌보신다 라고 이야기하며 심령이 가난한 자와 동일한 의미에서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서도 이러한 이야기를 기록하는데 나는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마음이 통회하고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라고 기록을 합니다. 곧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말씀들을 이어나가고 있는 거죠. 동일하게 우리가 여러 가지의 본문들을 볼 때, 성경에서 여러 인물들을 볼 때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취한 모든 자들이 보이는 태도가 하나님께 굴복된 태도를 보입니다. 그렇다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 굴복되어 철저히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은 이 첫 번째 팔복의 말씀은 우리를 향하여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어, 하나님의 거로 더 의존하는 상태로 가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정직하게 직면하면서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민낯에 가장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 본문이 앞서 말한 것처럼 참 와닿기 어려운 본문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스스로 깊게 묵상할 시간이 우리에게 잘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주함 속에 지내고 나 스스로를 점검하고 나 개인을 직면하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잘 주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하루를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하루를 보내는 시간 가운데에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어났을 때에 일을 하러 나가기 바쁠 겁니다. 일정을 확인하고 해야 할 일들을 떠올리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오늘도 잘 살아내야 한다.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 내게 주어진 이 일들을 잘 헤쳐나가야 한다라는 생각들을 하지는 않으십니까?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어떻겠습니까? 실력이라는 것이 우선시 됩니다. 경쟁이라는 사회 안에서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계속해서 자기 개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취와 성공이 중요한 시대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이력들을 쌓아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난해라 라는 겁니다. 곧 자기의 존재가 증거가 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감추고 더 나은 직장을 위해, 더 나은 몸을 위해, 더 나은 이미지를 위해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채찍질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직면하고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스스로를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다니겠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나 정도면 괜찮지 않, 않을까? 내 삶은 어, 하나님이 굳이 간섭해주지 않아도 이 정도면 뭐 잘 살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씀은 마치 우리에게 조금은 뒤처진 말처럼 느껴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할 수 있다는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라는 고백 속에서 시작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나라가 나의 것이 된다라는 그러한 방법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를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그것이 우리 삶 속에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의미하는 바죠. 우리가 스스로를 자랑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 비로소 우리에게 복이 시작됩니다. 복음은 잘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철저하게 무능한지를 깨닫는 사람에게 주어지고 나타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에게 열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이 시대가 요구하는 자기 증명의 목소리를 조금은 멈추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심령의 가난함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한다면 우리의 겉이 아닌 내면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우리의 상태를 직면해야 합니다. 영적인 상태를 직면하고 내가 지금 영적으로 과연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인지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필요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오히려 우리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우리의 피조물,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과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 내가 나 스스로 살아낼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시에도 지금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정말 복음이 필요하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복음이 필요하지 않다고 느끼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굉장한 모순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과 채움이 필요하지 않다고 여긴다면 우리는 결코 심령의 가난을 이야기할 수 없는 상태인 거죠. 심령의 가난을 깊게 느끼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우리의 나라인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복음은 계속해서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스스로를 진정한 구원의 자리에 앉힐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복음인 거죠. 복음은 죄인인 우리가 연약하고 무능하지만 동시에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셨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을 받아들이고 알게 될 때 우리는 심령의 가난해짐을 알게 되는 겁니다. 잘 아는 것처럼 복음을 깨닫고 마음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복음은 죄 용서를 넘어서 새로운 나라와 새로운 나라에서 사랑해야 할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단단한 사람이 아니라 강한 사람이 아니라 무너지는 사- 마음에 경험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할 수 있다, 자격을 갖춰라, 충분할 때까지를 외치지만 우리는 그 앞에 하나님을 통해 라는 것이 붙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통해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통해 자격을 갖추어야 하고 하나님을 통해 충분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통한 삶이 주어져야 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의 태도는 어떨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의 태도를 세 가지로 정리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첫 번째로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할 수 없다는 고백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색한 시대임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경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서 할 수 없음을 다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삶 가운데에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의 태도입니다. 늘 엎드리는 사람이고 계획을 세우기 전에도 일이 잘 풀릴 때에도 실패했을 때에도 마음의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혹 행복할 때에도 하나님을 찾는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단순한 형식적 찾음이 아닌 고백의 행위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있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는 삶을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깨어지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심령이 가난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 이 주기도문을 떠올리면 어떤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에 이런 기도 문구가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를 하죠. 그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배고픔인 이 우리의 이 육적인 배고픔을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닌 거죠. 날마다 우리 스스로가 심령이 가난한 자임을 기억하게 하는 고백이 바로 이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입니다. 그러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늘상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겁니다. 이제 이 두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은 누군가를 비난하지 않는 모습인 겁니다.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으니 누군가를 비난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비교하거나 저 사람이 나보다 낫구나 혹 나보다 부족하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자격 없음을 고백하는 자일 뿐인 거죠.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먼저 죄인, 죄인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명확하게 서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멸시하거나 낮출 수 없는 겁니다. 누가 더 잘났는지, 누가 더 가졌는지, 누가 더 인정받는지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한 사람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다른 자 또한 내가, 내가 경험하고 겪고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 또한 저 사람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다투기보다 이해할 수 있고, 비판하기보다 품어줄 수 있고, 지적하기보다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할 때 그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세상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이 자기 개발의 시대에 기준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혹 돈이 많다고 지위가 높다고 일이 잘 풀린다고 만족하지 않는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낙심하지도 어떠한 문제로 크게 동요하지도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에 필요 이상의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 가난해도 감사하고 높아지지 않아도 평안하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은 지금 이 순간에 우리 앞에 주어졌습니다. 정리하면 어떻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있습니까? 혹 심령이 가난하십니까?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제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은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거나 부요하거나에 관심이 없었다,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영의 상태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영의 상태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니 우리에겐 영적인 필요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것이 필요하지 않기에 그것이 주어진 것이 감사도 은혜도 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에게 팔복을 통해서 말씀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어떠한 삶의 태도나 어떠한 모습보다 이 바로 심령의 가난이라는 것 그 자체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한 관심이 우리 가운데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모두가 스펙을 쌓아가고 모두가 나의 개인의 이력들을 어, 채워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다른 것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야 되고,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존, 은혜를 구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사, 두고 살아가고 우리의 영적인 필요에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심령의 가난은 우리가 구할 때에 또 우리의 갈급함을 만들어주고 우리의, 우리가 구할 때에 하나님의 필요를 느끼게 합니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하지 않다면 결코 하나님을 찾을 수도, 하나님을 더 알고 싶지도, 말씀을 읽고 싶지도, 교회에 나아오고 싶지도 않을 겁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우리 영의 상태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필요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다른 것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를 오늘 찾고 계십니다. 그 마음 가운데 천국을 심기 위해서, 그 무너진 인생 위에 복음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 안에 이 고백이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우리의 삶의 모습과 우리의 영의 모습이 되기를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간절히 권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구절을 한 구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팔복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읽어나갈 말씀입니다. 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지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의 이 심령의 영적인 가난함, 심령의 가난함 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우린 영생을 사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영생은 우리가 참 하나님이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고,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가난할 때 누리는 이 부요함, 가난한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이 부요함을 누리는 것이 바로 심령의 가난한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어, 기억했으면 하는 구절은 우리가 지금 영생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조금은 돌려서 우리의 일상에서 혹 나의 삶 가운데에, 나의 바쁨 속에 내 하루하루를 보내는 가운데에 가장 먼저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마지막에도 하나님을 떠올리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팔복의 말씀을 앞으로 팔 주 동안 나누게 될 텐데, 어, 하나님의 복을 마-, 나눌 때에 어, 세상의 가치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고 세상의 기준에서는 전혀 필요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필요 없는 이야기가 내 안에 필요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기 원한다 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무관함의, 무관심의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상태로 살기 원합니다. 영적인 필요를 아는 상태로 내 삶을 보내기 원합니다. 라고 우리 그렇게 함께 고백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